네, KBS부산 뉴스특보입니다. 앞서 들으신 대로 부산 지역에는 오늘 오후 4시를 기해서 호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내일까지 많은 곳은 200mm 이상의 비가 예상이 되는데요. 지난주 목요일 기록적인 폭우 피해가 아직 가시지 않은 터라서 더욱 주의와 관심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KBS부산 뉴스는 특보를 통해서 자세한 호우 예보 상황과 대비 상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지난 23일 기록적인 폭우로 큰 피해가 났던 부산 동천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이동훈 기자, 오늘 밤 사이에 시간당 50mm 이상의 집중호우가 예보돼서 또 추가 피해가 우려되는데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까?
네, 많은 양의 비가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 동천은 지난 두 차례의 집중호우 때 모두 범람을 했던 곳입니다. 밀물때와 맞물려 폭우가 쏟아져 하천 수위가 순식간에 높아졌는데요. 오늘 밤부터 많은 비가 예보된 가운데 내일 새벽 1시 34분이 만조 시각이어서 또다시 범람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부산에는 조금 전인 오후 4시를 기해 호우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내일까지 부산 지역 예상 강수량은 50에서 150mm이며 많은 곳은 200mm 이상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폭우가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상청은 돌풍과 천둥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최대 50mm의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복구가 채 끝나기도 전에 또 침수 피해를 입지 않을까 주민들의 걱정이 큽니다. 집 주변 배수로를 점검하고 저지대의 차량도 미리 이동하는 등 침수 피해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또 최근 인명피해까지 발생한 지하차도의 경우 침수 가능성이 큰 만큼 운행 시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지난주 폭우 때는 주택가 주변 축대가 무너지는 등 붕괴 사고도 잇따랐습니다. 계속된 장맛비로 지반이 많이 약해진 상태라 산사태 등 추가 사고에 대비해야 합니다. 기상청은 구름의 발달 정도에 따라 집중호우의 시간대와 강수량이 변할 수 있다며 기상정보에 귀를 기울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동천에서 KBS 뉴스 이도원입니다.
네, 다음은 수재 방재 전문가인 부산대 건설융합학부 추태우 교수와 함께 도심 침수의 위험성과 예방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예. 지난 목요일에 이제 밤에 3시간 만에 부산 전역이 거의 침수되다시피 했는데 그 원인을 좀 먼저 얘기를 해주신다면요.
네, 말씀하셨듯이 부산 같은 경우는 지명에서 지명에 갖고 있는 것처럼 산으로 둘러싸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 때 이 부산역에서부터 서면까지 매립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조그만한 저수지 그런 형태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돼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요번 같은 경우에는 초단기 강우가 집중적으로 짧은 시간에 내렸다는 거 하고요.
네.
다른 데하고 또 지역적으로 차이가 뭐냐면 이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조석간만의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이 부산의 지형적인 한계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런 뭐 지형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이제 큰 피해가 발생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초량 제1지하차도에서 3명이 이제 숨지기도 했는데 2014년 우장춘 지하도로 거기에서도 비슷한 이제 사고가 있었거든요.
네.
이게 그러면 반복이 됐다는 건데 좀 미리 예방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큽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말씀하셨듯이 사실은 작년 2월에 행정안전부에서 재난 침수 대응 지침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해서 지자체에서는 그거에 따른 등급을 매겼습니다.
예.
예, 등급을 매겼는데 부산 같은 경우는 1등급, 2등급, 3등급 중에 2등급하고 1등급은 없고 2등급은 3개고요.
예.
3등급은 지금 19개 정도 됩니다.
네.
그중에 이제는 2016년도에 우장춘로하고 저번 목요일 날 발생됐던 초량 지하차도 그게 3등급입니다.
초량, 예. 예.
그때 그 기준은 뭐냐면 대응 기준은 호우 경보가 발령이 됐을 때 바로 교통을 차단을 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예, 다만 그게 좀 늦게 대응을 했다는 게 아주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등급은 뭐 지정이 돼 있었는데 어느 정확한 시점에서 이게 대응이 좀 부족했다라는 말씀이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시점 자체가 늦게 좀 대응을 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동천도 범람을 하고 있고요.
네.
예, 부산시가 이렇게 이상 기후 변화에 좀 잘 적응을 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심 설계 자체가 과거의 기준이다 보니까 지금의 이런 이상 기후 변화들 여기에 대응이 좀 미흡하다는 지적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분석하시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는 이 피난 때부터 형성이 됐던 그런 아주 오래된 도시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방재 개념이 최근에 그 방재 개념이 성립이 됐고요.
네.
도시계획에. 그러다 보니까 부산의 그 구도심을 중심으로 해서는 거의 방재 개념이 포함이 돼 있지 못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본질적으로 또 아까 말씀드린 지형적인 구조적인 부분, 그 다음에 도시계획적 측면에서의 이런 복합적인 문제들이 같이 좀 발생이 되다 보니까 이 문제가 요번에 생각보다 좀 크게 발생이 됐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개선을 위해서 어떤 방법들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예, 지금 개선 방법으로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초량 부분이나 동천 같은 경우는 예산이 부족했다면 우리가 얘기하는 지금 다부처에서 시행하고 있는
예. 네. 예. 네.
특정 하천유역 치수계 여기에 포함을 시키면 국고로 지원을 받아서 수행할 수가 있고요.
예. 그 예산이라고 하면 뭐 방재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필요한 예산인 말씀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방재 시스템뿐만 아니라 정비 사업까지도 다 국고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계획입니다.
예. 네. 예.
그 다음에 말씀하셨듯이 초단기적으로 지금 바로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가 IT 최고의 강국인데 그 스마트 차단 시스템을 빨리 설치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호우경보가 발생이 되면 바로 스마트 차단 시스템을 가동을 시켜서 차단을 시키고 교통 통제를 하고 그 다음에 현장에 가서 직접 눈으로 교통 상황을 파악을 하고 교통을 상황을 정리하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하고요.
네. 네.
중기적으로는 우리 중장기적으로는 지하저류조라든지 우리 재해 방지 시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하저류조, 그 다음에 우리 바이패스 하는 것들, 그 다음에 우리 방수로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설치하는 것이 시급합니다.
네, 네.
특히 요 지역은 부산은 동부 지역 같은 데는 이 지하방수로가 8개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예.
근데 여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취약점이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우리 보면 그 성곡 수원지라고 그런 데가 있습니다. 성곡 수원지가 61만 톤인데 61만 톤에 대한 부분을 활용하는 다목적 화에서 활용하는 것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초단기부터 이제 중장기 계획을 말씀해 주셨는데 당장 오늘 밤에 이제 또 큰 비가 예보가 돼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 특보 상황을 잘 좀 파악을 하시고 위험 지역은 가지 않는 게 최우선 그 방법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 방법도 있고요.
예, 예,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수동적인 거고요.
예,
적극적인 방법으로는 지금 현재 우리 관공서에서 지금 활용하고 있는 각종 그 문자, 재난 그 웹이 있습니다.
네, 예, 네,
그 웹하고 그 다음에 우리 카카오 맵이나 그 다음에 각종 우리 그 맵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웹들하고 또 SNS하고 같이 연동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을 바로 만들어서 연결만 하면 되니까 운영할 필요가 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도심 침수의 위험성 또 예방 방법에 대해서 부산대 건설융합학부 추대호 교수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폭우가 쏟아질 가능성이 클 때 침수나 산사태 위험 지역에서는 사전에 집 주변을 점검을 하고 또 대피 장소 등을 미리 알아둬야 합니다. 이 집중호우가 예보됐을 때 어떤 대비가 필요한지 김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순식간에 시간당 30mm 이상의 비가 쏟아지는 집중호우. 피해를 줄이기 위해선 상황이 발생하기 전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집 주변에 비가 새거나 무너져 내릴 곳이 없는지 사전에 점검한 뒤 부실한 곳은 보수해야 합니다. 또 집 안팎의 하수구와 배수구에 막힌 곳도 정비해 집중호우 시 빗물이 넘치지 않도록 합니다. 하천변 주차장이나 침수 가능성이 있는 지하에 주차한 차량은 즉시 높은 지대로 이동해야 합니다. 특히 정전 시에도 들을 수 있는 건전지로 작동되는 휴대용 라디오를 준비해야 재난정보를 계속 청취할 수 있습니다. 또 비상시 연락할 수 있는 전화, 확성기 등 통신수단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집이 물에 잠길 수 있는 낮은 지대나 산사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큰 곳에 있다면 반드시 대피로와 대피소 위치를 알아두어야 합니다. 또 비상 상황 시 연락을 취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군 구청의 재난안전대책본부 등 재난 관련 기관의 연락처를 미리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농촌과 산간지역 등 인가가 드문 곳에선 가까운 이웃집과 연락망을 갖추고 인근에 혼자 사는 노인이나 장애인에게는 사전에 연락을 취해 피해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KBS 뉴스 김석입니다.
네, 집중호우가 쏟아지고 있을 때 위험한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무리한 행동을 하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을 해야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폭우가 내릴 때의 대처 요령을 임종빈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갑자기 집중호우가 쏟아져 일부 피해가 발생하기 시작하면 당황하기 쉽지만 침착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먼저 급변하는 기상 상황을 라디오나 TV 등을 통해 잘 알아두어야 합니다. 불필요한 외출은 하지 말고 부득이 외출해야 할 경우 물이 순식간에 불어나는 하천변이나 계곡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공사장 부근은 사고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가까이 가지 말아야 합니다. 차량을 몰고 가는 경우에는 속도를 줄여 안전하게 운행하고 무리하게 침수 지역이나 하천을 건너다가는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집 안팎의 전기 설비가 고장났을 경우 감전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직접 수리를 하지 말고 한전에 연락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집이 물에 잠길 수 있는 낮은 지대나 지하에 있다면 비상 상황에 대비해 미리 대피 장소와 대피로를 알아둬야 합니다. 집 밖으로 대피할 때는 집안의 수도와 가스밸브를 잠그고 전기 차단기를 내려두어야 2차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긴급한 상황이 닥칠 경우 119로 전화하면 구조나 구급 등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KBS 뉴스 임종빈입니다.
네, 그러면 부산지방기상청으로 가보겠습니다. 조미영 예보 분석관 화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기상 상황 전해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석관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밤도 참 많은 비가 예상이 되는데 23일 밤만큼 집중호우가 또 내리는 건가요?
오늘 오후 4시를 기해 부산에 호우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강한 비와 함께 200mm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28일 새벽까지 내릴 것으로 예상되어 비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지난 23일 밤은 시간당 50에서 80mm의 매우 강한 비가 내렸습니다.
네, 지금 장마가 예년보다 좀 길어지고 예년에 볼 수 없었던 많은 양의 집중호우가 또 내리고 있는데 이런 기상현상이 발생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올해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북상하지 못하여 정체전선이 남쪽에서 남북으로 오르내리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많이 내렸는데요. 특히 부산으로 남해상의 수증기가 많이 집중되고 지형 효과가 더해지면서 비구름대가 더욱 발달하여 집중호우가 잦았습니다. 장마철 동안 강수량을 비교해봐도 올해는 어제까지 800mm 이상의 비가 내려 평년의 2배 이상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네. 또 한 가지 걱정이 되는 게 이제 만조 시각이 겹치면서 지난번에 피해가 컸는데 오늘도 이 만조 시각과 집중호우가 겹치는 시간대가 있을까요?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시점과 만조 시기가 겹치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3시 전후에 해안 저지대를 중심으로 침수 피해가 우려되니 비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범람과 산사태도 걱정인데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유의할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이번 장마철에 800mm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내려 지반이 매우 약해진 가운데 또다시 많은 비로 인해 산사태와 축대 붕괴 등 추가 피해가 우려되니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네, 부산지방기상청 조미영 예보 분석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도심 하천 등 곳곳에 설치된 부산시 재난 CCTV를 보면서 현재 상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취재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황영규 기자. 자, KBS에서도 부산시에서 설치한 이 재난 CCTV를 통해서 현재 상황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재난 상황에 발빠르게 대처하기 위해서 이 재난 CCTV를 볼 수 있는 체계를 갖춰놨습니다.
네. 네.
이 화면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동천 범 오후교 상황입니다. 앞서 현장 취재기자도 이곳 상황을 전해드렸는데요. 지난 두 번의 집중호우 때 모두 범람했던 곳입니다. 이 시각 현재 수위는 크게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하천 옆 도로로 차들이 안전하게 통행하고 있는데요. 앞서 범람 때 상황을 보면 이 밀물과 겹쳐 집중호우가 내릴 경우 하천 수위가 빠르게 높아졌기 때문에 이 침수 피해에 미리 대비해야겠습니다. 다음은 상습 침수구역이죠. 온천천 세병교 아래 도로의 모습입니다. 비가 내리는 가운데 아직 차량 운행을 통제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네.
오후 4시기에 부산에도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만큼 이 하천 수위 변화에 따라 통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근 연안교 모습도 볼까요? 이곳 역시 하부도로를 통제할 만큼 하천 수위가 아직 높지는 않습니다. 이 세병교와 연안교 아래 도로는 이 집중호우 때 온천천 수위가 빠르게 올라 자주 통제되는 곳이기 때문에 차량 운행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덧붙여 말씀드리면 이 타이어의 높이가 3분의 1 이상 또는 배기구가 물에 잠겨 있다면 차량 내부로 물이 들어가 엔진이 고장날 수 있다는 신호인데요. 이 물에 잠긴 도로를 지날 때 이런 점 반드시 유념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이 무릎 높이까지 물이 차올랐다면 이 수압에 의해 문이 열리지 않아 차 안에 갇힐 수 있기 때문에 서둘러 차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계속해서 광안리 해수욕장 모습입니다.
해변이 한산한 가운데 아직 파도도 그렇게 높지 않은데요. 하지만 이곳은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난 폭우 때 밀물 시각과 겹쳐 이 빗물이 바닷물과 함께 해변 도로까지 들어간 만큼 이 차량은 물론 보행자들도 침수에 대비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서부산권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북구 덕천 배수펌프장 인근인데요. 현재 화명생태공원 쪽으로 차량 진입을 막고 있습니다. 경찰은 상습 침수구역이고 통행량이 적어 지난주부터 계속 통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각 현재 사상구 학장천의 모습입니다. 아직 하천 수위가 여유가 있어 보이고요. 하천 옆 도로의 차량 통행에도 차질이 없습니다. 이 많은 비가 예보된 만큼 수위 변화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재난 CCTV로 주요 지점의 수위와 교통 상황 살펴봤는데요. 이 시청자분들께서 직접 촬영해 이 KBS로 보내주신 영상도 저희들이 재난 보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앞으로 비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적극적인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황영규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CCTV를 통해서 주요 침수 지역 확인을 하셨고요. 이 시각 보다 자세한 기상정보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소민 기상캐스터입니다.
부산은 낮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점차 빗줄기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조금 전 오후 4시부터는 부산과 경남에 호우주의보가 발효됐는데요. 내일 자정 무렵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50에서 150mm, 많은 곳은 최고 200mm 이상입니다. 이번 비가 올해 장마의 끝자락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과 내일 부산과 남해안은 최고 초속 12m의 강한 바람이 불고 천둥 번개가 요란하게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미 많은 비가 내려서 지반이 약해진 가운데 또다시 많은 비로 인해서 산사태, 축대 붕괴, 침수 등 추가 피해가 우려됩니다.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부산과 경남 남해안은 오늘 저녁부터 내일 새벽 사이 시간당 30에서 50mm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어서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이 강한 비 집중 시기와 만조 시간이 겹칩니다. 만조 시에는 해안가 주변 침수 피해에 각별히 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전까지 남해 동부 먼바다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2.5m로 높게 일겠습니다. 또 짙은 안개가 껴있는 남해안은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겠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네, 이 호우로 인한 지난번과 같은 피해가 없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KBS 부산 뉴스는 정규 뉴스와 또 특보를 통해서 계속해서 호우 상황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후 4시 호우주의보에 따른 뉴스 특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차례.